모든 인허가권을 파주시가 갖고 있잖아요. 이를테면 그건 데이터화 해야 돼요. 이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외국인인가 내국인인가 점검을 하고, 그럼 필요한 인력이 어떤가, 수익이 많이 나는가 적게 나는가. 그러니까 감시사회가 아니라 정보사회라고 생각해야 돼. 정보를 수집해서 우리나라 그 경제에 맞게서 이렇게 잘 이렇게 말 그대로 뭘까, 요점 정리를 잘 해야 돼요. 그 필요한 인력은 이를테면 우리 파주시에는 이러이러한 직장이 있는데 월급을 얼마나 주고 있는데 이 파주 시내 사람들한테 권장을 해야 돼요. 되도록이면 내국인 쓰게끔. 같이 의논을 해갖고 자동화할 수 있으면 자동화하고. 그러니까 내일 내일이 없는 거예요. <coughs> 없는 거예요, 이제는. <coughs> 자식도 한 명씩 태어나잖아요. 맷집 건너서. 그럼 그게 내 자식이 아니고 우리 자식으로 키워야 되고, 이 기업이나 이런 것도 다 저 사람들 돈 벌어 먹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하고 다 연결돼 있잖아요. 저 기업이 잘 돼야 되고, 저 기업이 잘 되면 우리 나라도 잘 되고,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을 시켜야 돼요. 말로만 데이터화 뭐 하면서 실질적으로 연결 안 시키잖아요. 다 단절돼 있잖아요. 너는 너, 나는 나. 세상은 다 데이터화되고 연결화되고 복잡해지면 된다고 하면서 삶 자체는 단순하잖아요. 그냥 다 단절된 삶을 살잖아요. 그러니까 엇박자가 나는데 좋은 세상이 오겠어요? 뭔가 자꾸만 이상한 거죠. 세상이 자꾸 뭐 포인트가 안 맞는 거죠. 그래서 기존의 소기업들 다 없애고 인력사무실 이런 거 다 통폐합 해갖고 시청으로 다, 아니면 면 이쪽으로 해갖고 다 요점 하나 거점을 다 확보해요. 그래갖고 이 회사가 앞으로 진행 가능한가? 아이, 돈 벌려고 그냥 건물만 짓지 말고, 이 건물 다 비어 있어요. 이 안에 지어만 놓고 대출 받았는지 다 해갖고 그냥 이자가 싸다 보니까 남잖아요. 남는 장사니까. 건물만 지으면, 땅 파갖고 건물만 지으면 남는데 이거 비어있단 말이에요. 공장 같은 거 이런 경우 활용을 다 안 해요. 낭비잖아요. 낭비. 우리가 어렸을 땐 잘 낭비하지 말라. 쌀 한 톨도 아껴라. 뭐 이런 낭비. 근검 전략. 아, 지금 근검절 하면 이상하죠. 근검정을 할 뻔 한번 튀기는 게 몇 번 안 돼. 이거 땅 이렇게 산 같은 거 놔두는 것보다 지어갖고 하면 돈을 버는데 누가 이걸 갖다가 산을 남기는 거예요. 박근혜 대통령이 다 그린벨트 묶어놨잖아요.